영상에서 본 것처럼 씨름에서의 승자는 3판 2선승 또는 5판 3선승을 하면 이기게 됩니다. 한 판은 1분이고요. 그 시간 동안 승부가 나지 않을 때에는 공격을 많이 한 선수가 샅바를 유리하게 잡고 30초 연장전을 진행하게 된답니다. 연장전에서도 무승부일 경우에는 반칙의 횟수가 적은 사람이 승리하게 되는데요. 이때에도 경고 수가 같거나 없을 때는 경기 복장 그대로 청샅바 선수부터 체중을 측정해서 체중이 적게 나가는 사람이 이기는 것으로 판정한다고 합니다. 자, 요즘 TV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강호동, 여러분 다들 아시죠? 강호동 씨를 지칭할 때 많이 쓰는 말이 천하장사라는 말인데요. 천하장사란 무엇일까요? 바로 씨름 대회에서 나온 말이랍니다. 요즘 씨름 경기는 체중에 따라 여러 개의 체급으로 나눠서 경기하고 있어요. 보이는 것처럼 태백, 금강, 한라, 백두산의 이름을 딴 체급별 경기가 이루어지고 있죠. 하지만 1년에 한 번은 모든 선수가 체급에 상관없이 겨루는 경기가 이루어지는데요. 그게 바로 천하장사전이랍니다. 체급에 상관없이 하는 경기이다 보니까 이 천하장사가 되는 것은 씨름 선수들에게 아주 명예로운 일이라고 해요. 강호동 씨는 1990년, 91년, 92년 이렇게 3년에 걸쳐서 5번의 천하장사가 되었다고 하네요. 정말 대단하죠. 최근에는 누가 천하장사가 됐을까요? 가장 최근의 천하장사는 2019년 씨름 대축제에서 천하장사가 된 장성우 선수입니다. 우승 트로피도 천하장사전에 걸맞게 무척 크고 화려하죠. 이 트로피요. 그런데 여러분, 우승 트로피에서 좀 색다른 부분이 있지 않나요? 트로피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세요. 바로 이 부분 말이죠. 이 부분. 뭐처럼 보이나요? 네, 씨름 경기에서는 우승 트로피에 이렇게 황소 모양을 넣습니다. 왜냐하면 옛날부터 씨름 경기에서는 우승한 선수를 장사라고 부르고 상품으로 살아있는 황소 한 마리를 주었다고 해요. 이렇게 황소 한 마리를 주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살아있는 황소를 상품으로 주기에는 어려움이 있어서 전통을 잇는 의미로 황소 모양의 트로피를 우승자에게 준다고 합니다. 이것처럼요. 자, 그럼 씨름 규칙을 우리가 알아보았고요. 이제부터 실제 씨름 경기를 보면서 어떤 순서로, 경기 순서로 이루어지는지 함께 볼까요? 천하장사를 5번이나 한 강호동 씨가 해병대 장병들과 하는 씨름 경기를 함께 보면서 씨름 경기의 순서가 어떤 순서로 이루어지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몸매가 거의 강호동 선수와 흡사한.
경기! 바로! 심판의 5번 경기를 하면서 심판이 하는 말, 상호간의 경기에 바로. 네. 삿바에 대한 그 언급은 하나도 하지 않지 않습니까?
아, 또 그 얘기 들었더니 바로 또 삿발 잡아주네요.
예, 바로 잡아줍니다. 예. 자, 들어갑니다. 자, 어느덧 해가 저물고 있습니다.
네 번째 경기.
네.
장난이다 힘이 와.
이야.
저렇게 말을 하는 건 어떤 경우죠?
이미 이제 그 아, 일어나지 못한 힘듭니다.
네, 손에 땀이 날 정도로 멋진 경기였죠. 예능에서만 보던 강호동 씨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던 경기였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봤던 경기를 되짚어보면서 씨름 경기의 순서를 알아보도록 합시다. 가장 먼저 한 것은 인사하기였어요. 경기에 앞서서 서로를 존중하는 태도로 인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해병대 장병은 군인이기 때문에 경례로 인사를 했지만 보통의 씨름 경기에서는 강호동 씨처럼 허리를 굽혀 서로 인사한답니다. 그 후 서로 마주 앉습니다. 무릎을 꿇고 본격적인 씨름 경기를 준비하는 단계이지요. 그 후 삿발을 잡는데요. 먼저 왼손으로 다리 삿발을 잡습니다. 여기 해병대 분도 왼손으로 다리 삿발을 잡았지요. 강호동 씨의 오른손은 아직 삿발을 잡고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오른손은 허리 삿발을 잡아야 하기 때문이죠.
사진을 보면 허리 쪽 샅바를 오른손이 잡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손으로는 다리, 오른손으로는 허리, 샅바를 잡습니다. 샅바를 잡는 방법은 우리 설명 영상으로 확인해 봅시다.
먼저 가장 중요한 씨름의 자세를 알아봅시다. 양 발을 어깨 너비 정도로 벌리고 가장 편안한 자세로 섭니다. 왼발을 한 발 뒤로 보내고 무릎을 구부려 오른발에 중심을 둡니다. 양팔을 앞으로 뻗고 허리를 숙입니다. 이때 머리, 등, 허리가 수평을 이루어야 합니다. 자, 그럼 샅바를 잡아볼까요? 상대방과 마주보고 무릎을 꿇고 앉습니다. 오른쪽 어깨를 맞대고 왼손은 상대방의 다리 샅바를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감아줍니다. 오른손은 허리 샅바를 바깥쪽에서 움켜줍니다. 왼쪽 무릎을 세우고 상대방의 어깨를 서로 밀면서 일어섭니다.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서서 머리, 등, 허리가 수평이 되도록 하고 무릎을 살짝 구부려 안정적인 자세를 취합니다.
네, 아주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어서 여러분 모두 잘 확인할 수 있었죠. 왼손으로는 상대방의 허벅지 쪽에 있는 다리 샅바를 안에서 움켜쥐듯 잡아줘야 하고요. 오른손으로는 상대방의 허리에 있는 샅바를 뻗는 손 그대로 잡아주면 됩니다. 자, 샅바까지 잡은 후에는 왼 무릎을 먼저 세우는데요. 서로 중심을 잡고 균형을 맞추며 일어서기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그리고 나서 일어서서 준비를 하게 됩니다. 준비 단계이지만 이때부터 서로의 어깨에 힘을 주며 밀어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실제 경기에서 중심을 잃으면 바로 지게 되기 때문에 이 6번 단계에서부터 중심을 잃지 않기 위해 힘을 주며 준비하는 것이랍니다. 그 후 실제 경기를 하게 되고요. 경기에 승부가 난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에요. 다른 스포츠 경기와 같이 씨름 역시 경기 후에도 상대를 존중하고 예절을 지키기 위해 선수들끼리 인사를 하면서 경기를 끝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왼무릎 세우기부터 정확한 자세를 설명 영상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봅시다.
먼저 가장 중요한 씨름의 자세를 알아봅시다. 양발을 어깨 너비 정도로 벌리고 가장 편안한 자세로 섭니다. 왼발을 한 발 뒤로 보내고 무릎을 구부려 오른발에 중심을 둡니다. 양팔을 앞으로 뻗고 허리를 숙입니다. 이때 머리, 등, 허리가 수평을 이루어야 합니다. 자, 그럼 샅바를 잡아볼까요? 상대방과 마주보고 무릎을 꿇고 앉습니다. 오른쪽 어깨를 맞대고 왼손은 상대방의 다리 샅바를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감아줍니다. 오른손은 허리 샅바를 바깥쪽에서 움켜줍니다. 왼쪽 무릎을 세우고 상대방의 어깨를 서로 밀면서 일어섭니다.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서서 머리, 등, 허리가 수평이 되도록 하고 무릎을 살짝 구부려 안정적인 자세를 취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이 씨름 경기의 순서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을 마치고 배운 내용 정리 영상 봐주세요.